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.
네. 아,
부여 부군수 유흥수입니다.
네, 유흥수 부군수님 반갑습니다.
예예.
어, 오늘 환경대상에서 이제 부여군이 환경대상을 수상하셨습니다.
예예.
어, 이 기쁜 날인데 수상소감을 한번 말씀해 주시겠습니까?
아, 먼저 오늘 박정현 군수님께서 이 자리에 참석하셔서 이 소중하고 뜻깊은 대상을 수상하여 하나 부득이한 일정 때문에 대신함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에, 이 부여군이 환경대상을 수상하게 된 것은 에, 첫 번째로는 에, 부여군이 이 대한민국에서 가장 뜻깊고 유례 있게 삼불 정책을 펼친 게 그 의미가 있다고 하겠습니다. 그 삼불 정책은 에, 태양광, 또 대기업 축사, 그다음에 산업 폐기물을 배제한다는 그 뜻이고, 어, 두 번째로 그 수상하게 된 배경은 이 부여에는 잘 알다시피 금강이, 금강이 흐르고 있습니다. 그 주변을 백마강이라고 하는데 백마강 주변의 그 아름다운 체계 확립과 아, 그 백마강 주변의 아름다운 숲관리에 있다고 어, 할 수가 있습니다.
부여군의 자랑거리, 어, 부여군의 어, 이 지- 우리 지자체는 타 지자체보다 이거는 너무 자랑스럽다, 이런 것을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아, 예. 이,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부여는 천오백 년 전, 예, 백제 역사가 살아 숨쉬는 찬란한 백제 문화가 꽃피운 음, 백제 고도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부여는 전 지역이 지붕 없는 박물관이나 다름없습니다. 그래서 문화, 관광, 농업 분야에 다 선두를 가지고 있고, 여러분들도 다 아시다시피 이천이십 년도에 구 년 연속 굿뜨래 브랜드 대상을 받았습니다. 그래서 부여의 농산물은 특히 부여 밤, 또 양송이, 표고, 딸기, 멜론이 전국 생산량 일 위가 되겠으며, 수박, 굿뜨래 수박하면 유명합니다. 전국 생산량 일 위 있고 맛있다는 말씀을 드리며, 부여의 농산물은 대한민국에서 가장 친환경적이고 신선한 농산물이 되겠습니다. 예, 예.
예, 말씀 감사합니다. 어, 예, 다시 한번 수상을 축하드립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네.
예, 예.